이번 해가 무슨 해야? 뭐? 소의 해야! 동물홈트 출발!
아, 나웨이야, 야워, 치와와.
네, 친구들! 놀밥 동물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 동물들 보이시죠? 우리 동물들이 지금 아주 신나게, 네, 네, 신나게만 있네요. 귀엽진 않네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물 홈트를 해보겠습니다. 동물 모양을 가지고 홈트를 해볼 건데, 오늘도 한번 열심히 따라해서 마치 한 마리 동물이, 여기 있는 선생님들처럼 동물이 된 것처럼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뭐 같나요? 첫 번째는 바로 개구리 홈트입니다.
아.
자, 개구리 이렇게 앉았죠?
개굴 개굴.
자, 앉았다가 개구리가 점프를 하는데, 자, 개구리는 아주 살짝, 살짝 가볍게 점프를 합니다. 볼까요? 슉. 자, 다시 한 번 더. 슉. 자, 뛸 때 발 뒤꿈치를 들고 아주 가볍게 살짝 뛰어줘도 되고, 아니면 안 뛰고 그냥 일어났다가 앉아도 괜찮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개굴. 자, 개굴, 개구리 돼. 개구리예요. 개굴. 오! 진짜 개구리였어요. 개굴. 와, 한 번 더. 개굴. 자, 한 번 더. 개굴. 자, 한 번 더. 개굴. 자, 한 번 더. 개굴.
다리 아프다, 다리 아파.
자, 다리 좀 풀고요. 다시 일어나서 다리 좀 풀고. 자, 자, 다시 개구리 해야 될게요. 슉. 자, 저 위에 먹잇감이 있습니다. 먹잇감을 노리러 갑시다. 개굴. 한 번 더. 개굴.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개굴. 자, 두 번. 개굴. 자, 마지막 한 번. 개굴.
아이고.
아, 어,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허벅지가.
이.
개굴, 개굴, 개굴.
자, 이번에는 지렁이가 돼봅시다. 지렁이도 동물이에요, 그죠? 지렁이도?
지렁지렁.
응. 지렁이, <laughs> 지렁이 그렇게 울어요, 지렁지렁. 자, 일단 누워요.
아, 누워.
아, 누워요. 지렁이 이렇게 생겼죠? 근데 어떻게 일어나냐면 엉덩이부터 불룩 솟아서 일어날 거예요. 준비, 지렁지렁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렁, 지렁, 지렁. 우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아,
지렁지렁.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지렁이 맞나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지렁이가 일어나요? 아, 맞아, 일어나더라. 비 오는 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지렁지렁.
지렁지렁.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꿈틀꿈틀이었네요.
꿈틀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지렁지렁.
와. 꿈틀, 꿈틀, 꿈틀.
자, 이번에는 아주 개구진 강아지가 한번 돼볼게요.
귀엽지?
어, 근데 화장실을 못 가는 강아지예요.
강아지. 어떻게 어떻게 해?
강아지들은 어떻게 오줌을 싸죠?
다리 들고요.
한 발을 들고 싸죠.
아, 수컷 수컷.
자, 이렇게 강아지처럼 자세를 취한 다음에 발을 한 발을 들고 하나,
취한 다음에 오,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아홉, 열.
오!
자, 다시 오른발을 들어줍니다.
오줌 다 쌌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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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아.
그만.
아.
아주 시원합니다.
와, 오줌 평생 다 쌌어. 평생 다 쌌어.
이렇게 싸야 돼 꼭.
아, 전 사실 암컷이었는데. <laughs> 자, 이번엔 원숭이입니다. 몽키.
몽키.
나무를 타고 올라갑니다.
아하.
하나, 둘, 셋, 넷. 좀 경쾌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한 씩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무 타는 거죠?
오르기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와.
아, 벌써 땀나네요.
오. 놀밥 동물 홈트라 그래가지고 되게 귀엽고 재밌을 줄 알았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말도 안 나오네요. 자, 이번엔 한 마리 독수리가 되고 있습니다.
독수리?
이글스, 이글스, 독수리.
아나 이거 있어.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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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자, 독수리처럼 날 준비를 합시다.
어.
날 준비를 하고 날게요. 몸을 T자 모양으로 만드는 거 잊지 마세요. 몸을
오.
균형 잡기가 힘들어요.
T자 모양. 버티세요. 자, 다시 착지.
하나의 김성근.
다시. 자, 왼발 들고, 자, 납니다. 몸을 T자 모양으로 유지하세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착지. 자, 반대발 갈게요. 이번 오른발을 들어볼게요. 자, 듭니다. 자, 날 준비하고 날아갑시다.
숫돌이?
까, 까.
오.
오.
까마귀인가?
자, 다시 원래대로 하고 착지. 다시 한번 오른발 들고, 자, 날아갑니다.
독수리!
T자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T자 모양 지금 날고 있어요. 지금 공공비행하고 있습니다. 자, 착지.
독수리 슛!
자, 이번에 왼발 들어볼게요. 왼발 들고 다시 뒤로.
이거 균형 잡기 잘하는 사람이 아주 균형 좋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바로 한 번 더 왼발 들고 또 날아갑니다.
오케이.
바로 반대발 마지막 오른발 들고. 자, 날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잘 날고 계시죠? 어, 저만 혹시 못 날고 있나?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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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아유, 독수리 좋았어요. 아이고.
동물원에 가면 거의 입구에 있어요. 분홍색 애들. 얘 누구죠?
아, 소세지.
아, 코코몽?
플라밍고!
플라밍고! 좋아요. 플라밍고들은 잠잘 때 봤어요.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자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드니까 우리 양반다리, 다리 꼬고 앉듯이 이렇게 앉읍시다. 그리고 자기 가슴을 X자로 잡아주세요. 그대로 내려갑니다. 홍학이 잠들어요. 자, 잠듭니다. 눈 감으면 넘어질 거예요. 눈은 조금만 감으세요. 네.
홍학은 어떻게 우나요?
홍학! 홍학!
어, 그러네. 홍학하고 오네.
<laughs> 자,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자, 잠들어요. 홍학이 잠들었어요.
홍학! 홍학!
옳지. 올라옵니다.
어, 저 진짜 잘 들었어요. 어.
어, 반대발.
어우.
내려갈게요. 내려갑니다. 잠들어요.
홍학! 홍학!
올라오세요. 내려, 어구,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올라오세요. 자, 이번엔 좀 변형해 볼게요. 발을 이제 걸치지 않고 뒤로.
오.
어, 뒤로 하는 거야, 뒤로. 자, X자로 하고 내려갑니다. 어, 어렵죠? 근육이 당기는 데가 다르죠? 엉덩이 쪽이 더 당기죠? 자, 올라오세요. 어, 반대발. 홍학! 홍학! 내려가세요. 올라오세요. 오, 홍학 아름답죠?
동물하면 빠질 수 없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동물!
어. 반달곰.
호랑이!
호랑이.
야!
호랑이.
자, 호랑이가 사냥을 하기 직전에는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아니요.
아주 살금살금 기어다닙니다.
어.
어, 이걸 뭐라고 하던데?
고개를 앞에
이거 뭐라 그러죠?
무슨 뭐, 두 글자로 뭐라 하던데?
호, 걸을보, 호, 호보입니다.
아, 호보. 호보.
호보. 호보를 한번 해볼 건데 정면을 보고 살금, 살금, 살금 뛰어가는데, 자, 다시 뒤로 돌아와서 저희는 돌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돌아볼까요?
이렇게
호보를 해보겠습니다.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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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다리를 소리 내지 않아요. 옆으로 해야 돼, 옆으로.
쿵쿵거리지 않아야 됩니다.
집에 있는 친구들은 그냥 앞으로 걸어가면 되네요.
잠깐만, 군대 생각이 좀 나는데요? <laughs> 잠깐 연병장.
잘못했을 때.
이번에 반대로 한번 가볼까요?
아니, 반대로.
아, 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먹잇감을.
아.
살금살금. 마지막 먹잇감을 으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호랑이도 먹고 살기 힘들어.
먹고 살기 힘들어.
호랑이를 봤으면 이번엔 아프리카 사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자? 오! 라이온킹!
자, 먼저 엎드리겠습니다. 사자의 표효. 자, 엎드렸다가 하나, 둘, 셋, 넷 쉬고, 자, 올라갑니다. 상체 올립니다. 올리고 표효. 아!
사자 맞아.
사자야 이거. 그만. 다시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넷. 상체 들어 올리면서 표효. 아!
어, 배 땡겨.
진짜 사자야. 한 번 더. 하나, 둘, 셋. 숨 고르고 올라오면서 으아!
잡아먹어.
냠냠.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올라가면서
아, 너무 힘들어.
땀나. 여기까지.
아, 네, 친구들 오늘 한 마리 아니고 여러 마리의 동물들을 내봤습니다.
땀.
개구리, 뭐 지렁이, 강아지, 사자, 호랑이 내봤는데 어, 조금 더 여러분들이 홈트를 쉽고 재밌게 하기 위해서 동물과 이렇게 비유를 해봤어요. 재밌었나요?
네.
네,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몸이 튼튼해지고 마음도 튼튼해지는 홈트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놀이가 안녕히 계세요.
다음이다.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독수리. 독수리.